안녕하세요. 자, 봅시다. 아, 이거 다 찢어졌죠. 얘도 찢어지고 올라가면서 얘 찢어버리고 내려오면서 얘까지 그냥 깔끔하게. 그래, 얘를 두고 올라가더라. 바로 찢어버리죠 그냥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근데 또 생겼지. 27 또 생겼지. 또 찢어야지. 어떻게 찢든 찢어야지. 저거 다 찢어지고 다시 생긴 거야 이거. 다 찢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올라가서 다시 생긴 거예요. 그걸 꼭 기억해 두셔야 돼. 2, 3, 6. 아, 여기가 좀 잔반이 남긴 했는데, 아, 밑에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거지. 그리고 마저 찢어봤자 위에서 또 걸릴 게 뻔하니까, 대기 물량 보고 딱 중간에다 맞췄네요. 이야, 씨. 야, 이게 중간에다 딱 맞췄네. 응? 여기가 많으니까, 여긴 적고 여긴 많으니까 딱 중간에다 맞춰놨네. 아, 그래요. 롱숏 다 걸어보세요. 누구부터 죽여줄까? 롱숏 다 걸어봐 또. 누구부터 죽여? 머리 아프네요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부터 지수가 나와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롱을 탔을 텐데, 여기서 스탑 로스를 안 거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. 제가 항상 추격 스탑 로스를 걸으라고 했기 때문에. 여기서 빔을 쳐 맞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기서 롱을 탔기 때문에 이쯤에서는 어떻게 하시겠지. 지금이라도 어떻게든 하시겠지. 하여튼 진짜 잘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. 믿어 의심치 않아요. 예, 딱 좋습니다. 하여튼 지금 상황은 요렇게 됐고, 아유, 우리 흑수저 자수성가님, 10,000원 감사합니다. 이게 전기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펑펑이 전기세로 쓰겠습니다. BJ 펑펑. <laughs> 저보다는 걔가 요즘 일을 더 열심히 하죠. 24시 역시 요즘 기계가 일을 해야지 사람은 일관되지가 않고 불성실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펑펑이 AS나 좀 하고, 진짜 자주 고장 나거든. 제가 하루에 한 번씩 AS를 합니다. 예.
보정값도 좀 집어넣고, 왜냐하면 그때그때마다 이 거래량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보정값을 조금씩 넣어요. 예. 그런 것도 있고, 아마 AS가 좀 잘 돼서 대대적인 AS를 마치면 제가 성능이 갑자기 급상승하거든요. 그런 것까지 좀 파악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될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그렇습니다. 그렇고, 하이를 체크를 안 했군요. 여기 이제 4400. 이렇게 지금 된 상태네요. 이렇게 된 상태고, 한번 봅시다, 이거. 보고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. 예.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고, 수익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들. 수익 축하드리고, 이렇게, 이럴 때만 한 번씩 해도 돼. 그러니까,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, 또 기다렸다가 또 하면 되니까. 이렇게 중간에 찡겼을 때는 청산맵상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서, 좀 그래요. 좀, 이거 어디로 튈지 어떻게 알아, 이거. 솔직히. 위에가 좀 더 세 보이긴 한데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요즘 제가 선도 안 치고 있기 때문에, 왜냐면 여러분들의 그런 매매법에 너무 관여를 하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러고 있습니다. 예. 구독자가 점점 증가해서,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객관적인 것만 드리기로 제가 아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베드로는 6렙을 올렸어요. 5렙인가? 예. 4렙이었는데 5렙을 올렸어요. 특별 감시 대상입니다. 그 사람 요즘 원래 숏을 잘 치는데 롱은 이제 나의 그런 거를 간파를 하는 것 같더라고. 롱도 잘 치는 인간이 돼버려가지고 시드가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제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